<laughs> 이거 써지지도 않을 것 같은데?
싸고 좋은 물건과 신기한 물건이 가득한 곳. 어린 학생들이 좋아하는 상품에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상품 즐비한 곳, 다이소입니다. 요즘 동네마다 다이소가 없는 곳이 없죠. 한국에만 천삼백 개의 점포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다이소에 숨어있는 상품들과 생활에 필요한 쌈지막한 상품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뭘까요?
요거는 뭐냐? 요거는 우비예요. 백에다가, 뭐 백, 백팩 있잖아요. 그런 데다 달고 다니다가 요렇게 날씨가 안 좋은 날은 쫙 열면은 요게 우비가 나옵니다.
동그란 공처럼 생긴 요것은 일회용 우비입니다. 등산이나 캠프에 필요한 아이템이고요. 갑작스럽게 소나기를 맞았을 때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일단 작고 가볍기 때문에 가방에 달랑달랑 달고 다녀도 부담이 없습니다. 우리 집 개놈의 새끼는 이걸 지 가지고 놀라고 사온 공인 줄 알고 아주 신났습니다. 깨져, 깨져. 여러분들 이거 뭔지 짐작하시죠? 얼음 얼리는 제빙기, 얼음틀입니다. 이렇게 크고 동그란 얼음을 생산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긴 틀을 어떻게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까요? 일단 이렇게 물을 채웁니다. 머리 나쁜 분들은 여기까지 채우고 뚜껑을 닫습니다. 그리고 요 작은 구멍에 물을 부어보려고 하죠. 물이 들어갈 리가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려서부터 돌대가리 소리 좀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물을 여기까지가 아니고 이렇게 충분히 붓습니다. 아직도 이해 못하신다면 돌대가리 맞습니다.
요거는 얼음이 굉장히 커요. 근데 요거 하나만 넣으면 오랫동안 시원하고, 또 중요한 거, 요거 얼릴 적에다 요 안에다 과일 하나만 넣고 얼려보세요. 그럼 너무 이쁜 <laughs> 얼음이 돼요.
이번에는 청소용 부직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서른다섯 개에 이천 원인데 코스트코에서 요게 팔십 개에
세일에서 만 사천삼백구십 원, 장당 백팔십 원입니다.
엄청 비싼 거지, 코스트코가.
코스트코에서 산 브랜드와 같은 브랜드입니다. 서른세 장이 들어있고요. 이천 원입니다. 장당 오십칠 원이죠. 또 하나의 브랜드, 아니 브랜드 이름조차 없는 정전기 청소포 팔십 매,
삼십 곱하기 이십. 요거가 삼십육 센티미터 대형인데 요거 이천 원, 팔십 매 이천 원.
장당 이십오 원입니다. 우리 집에는 이렇게 커다란 개놈의 새끼가 함께 살고 있어서 하루에도 서너 번씩 밀대로 청소를 해야 합니다. 부직포로 청소하고 난 다음에는 진공청소기로 또 청소를 해야 합니다. 그래도 막 팬티 속에 개놈의 새끼 털이 막 들어가 있고, 아무튼 자, 다이소에서 사온 이천 원짜리 청소 부직포 테스트해봤습니다. 먼저 두께 차이를 비교해봤는데요. 역시 비싼 놈이 좀 두껍습니다. 하지만 두껍다고 청소가 더 잘 된다라고 믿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이소에서 산 팔십 매짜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름 괜찮은데요? 두께감도 괜찮고 두께는 비슷해요. 비슷하고 요 똑같은 스카치인데 얘는 확실히 얇으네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차피 하루에 두세 번 혹은 서너 번 청소하고 또 진공청소기를 돌려야 하는 입장에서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성비 차원에서 다이소에게 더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계란 반숙 좋아하시죠? 그런데 반숙 만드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계란을 쉽게 삶을 수 있는 온도계가 나왔습니다. 완숙이든 반숙이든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계란 삶을 때 이 온도계를 함께 넣습니다. 첫 번째 눈금이 하얀색으로 바뀌면, 두 번째로 바뀌면, 세 번째로 바뀌면 완숙이 됩니다. 굳이 이 상품을 안 사신다는 조건으로 타이머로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물이 팔팔 끓을 때부터 육 분 삼십 초를 맞추시고 빨리 달걀을 넣습니다. 육 분 삼십 초 정확히 지켜주셔야 합니다. 타이머 없으시면은 핸드폰으로도 가능하고요.
이제 팔 분이면 요 모양의 반숙이 나옵니다. 완숙은 여러분들께서 꺼내고 싶을 때 꺼내세요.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진짜 좋아.
이게, 어, 이게 실리콘 머리끈인데 이거거든요.
이게? 어, 그래?
음.
나 좀 줘봐봐, 한번.
음. 한번 해보세요. 이게 머리가 진짜 고정이 너무 잘 돼요.
안 풀려. 저 원래
고정이 잘 돼.
고정, 어.
이것만 써. 진짜 잘 먹는 것 같아, 이거.
어,
음, 지금 여섯 개 들었거든요. 이거 천 원이에요.
어, 그, 천 원이야?
매일 쓰게 돼요. 이게 아직도 하나로만 계속 쓰고 있는데
전 이걸 쓰기 전에 요 일회용 요거를 썼었거든요. 근데 이, 이게 천 원에 진짜 한 백 개 넘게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거를 샀는데 이것도 머리에 딱 고정이 되는 것 같아서 샀는데 저는 일단 머리숱이 너무 많고 무슨 밧줄 같아, 머리, 머리가. 그래서 이거를 진짜 말 그대로 일회용 정도 써요. 딱 하루 쓰고 그 다음날 이미 늘어나져 있고 이렇게 머리 하려고 이렇게 피면은 그때 확 끊어지거든요.
쫀쫀하고 여기도 약간 이렇게 볼록볼록볼록하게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머리를, 머리 한 올 한 올을 잡아주는 것 같아, 얘가.
이거는 그렇게 막 그 스타일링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진짜 고정이 잘 돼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머리를 묶었어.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처음엔 이렇게 될 줄 몰라도 머리 무게 때문에 이게 늘어나요. 밑으로 쭉 내려가요. 근데 얘는 그 상, 처음 했던 그대로 가격 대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여섯 피스 들었는데 우리가 거의 한 달 정도 썼나? 한 달 안 됐나? 근데 굉장히, 어, 뭐 늘어남도 없고 아주 오래 쓸 것 같아요.
삼 주.
그리고 이거는 작은 다이소에는 없다고 하는데 만약에 이걸 우연히 보신다면은 영 넉넉하게? 넉넉한 필요 없어. 한 두 개? 그냥 두 개 정도는 가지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진짜 친구들한테도 요즘 추천하고 이-, 있는 제품입니다.
다이소는 그냥 구경만 하고 있어도 재미난 곳입니다. 그냥 싸니까 산다는 것보다는 실생활에 필요한 특화된 제품이 많아서 우리들의 발걸음을 그곳으로 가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싸지만 실용성 있는 제품을 직접 써보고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우리가 대-, 보통 이렇게 손으로 하잖아요. 요걸로 하면 좋습니다. 근데 요거보다는 이거 저는 만 원 주고 샀는데 여기서 천 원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예, 이게 꽤 시원해. 예, 이게 헝겊 이런 거보다 요새 더워 죽겠는데 슬리퍼는 신어야 되는데 요, 요게 필요하더라고요.
요, 요 배터리는 요게 지금 스무 개에, 스무 개에 얼마냐? 삼천 원인데 이거 우리 코스트코에서는 더 비쌌잖아요. 얼마였었지?
이게 삼천 원밖에 안 하는데. 근데 이거 얼마 못 쓸 것 같지만 오래 씁니다. 충분해요. 이거 강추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정말 강추. 근데 냄새가 심해. 밥을 요 안에다 넣고서 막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막 미친 듯이 흔들어. 그러면 동그랗게 이렇게 주먹밥이 된다고 하네요. 천하장사. 제가 이걸 먹고 천하장사가 됐거든요.
좋아요가 많으면 오늘 설명 못 드린 다른 상품들을 또 들고 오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